네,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마 토탈 솔루션의 유진열입니다. 자, 1월 28일 일요 부산 경마에 대한 예상평입니다. 자, 오늘 6개 경주가 펼쳐지는데 붙어야 될 경주와 가볍게 해야 될 경주가 확연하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어려운 경주는 굉장히 어렵고요. 메리트가 좀 떨어지는 경주도 있고요. 그래서 제가 3개 경주를 집중적으로 공략을 하겠습니다. 자, 2경주하고 4경주, 5경주, 2경주, 4경주, 5경주, 특히 2경주, 4경주 때 힘을 싣도록 하겠습니다. 2경주, 4경주는 여타 경주보다 조금 더 신경을 써주실 것을 당부드리겠고요. 자, 1경주부터 들어갑니다. 자, 이번 1경주는 6등급의 1200인데, 자, 이번 경주는 우열이 어느 정도 드러난 레이스입니다. 6번마 드래곤 펀치. 자, 여기에 3번 루비스톤, 9번마 패션, 이 3두의 전력이 앞서 있고요. 여기에 뭐 도진세의 마필 해봐야 8번마 서기스타 정도인데, 자, 6번마 드래곤스타는 뭐 당일 인기 1위 마필인데, 지속적으로 커 나갈 수 있는 강단이 있는 마필입니다. 체구도 굉장히 좋고 포인 마필인데 혈통적으로 띄워줄 마필입니다. 드래곤 펀치의 부마가 미스터 스피커고요. 모마 파울플레이. 자, 파울플레이의 자마가 미국 산지에서 한 마리가 사전에 우승 한 번, 준우승 한 번 하면서 굉장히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마필을 배출하고 우리나라에 도입되었는데, 6번마 드래곤 펀치는 직전에 이어서 이번에도 편성은 해볼 만합니다. 너무 약합니다. 해서 6번마 드래곤 펀치는 축으로 인정을 하겠고요. 자, 후차권에서 3번마 루비스톤. 이 루비스톤이 12월 16일 날 주행검사 때는 조금 왔다 갔다 하면서 주행이 아직 덜 잡힌 모습이었죠. 주행 불량으로 재검을 받았는데 재검 때는 그것이 완전히 사라진 모습이었습니다. 한센 자마인데 모마 레드루비의 자마들이 상위군까지 많이 올라갔죠. 로열 루비가 1군까지 올라갔고 지금 2군에 BJ치프가 2군에서 활약을 하고 있죠. 혈통적으로도 얘는 한센하고 모마 레드루비 배합이 잘 된 마필입니다. 힘이 많이 차 있는 상태죠. 주행검사 때 01초 대 타임인데 붙들고 01초입니다. 그러니까 3번마 루비스톤 즉시 전력감의 마필입니다. 자, 6번, 3번. 자, 기본 마권이고요. 자, 여기서 9번마 패션이 문제입니다.
자, 올드 패션드와 셀시의 자마인데, 셀시의 자마들이 예전에는 굉장히 고가에 팔렸었죠. 셀시 모마 자체가 나이가 지금 22살 정도 되었을 겁니다. 굉장히 이제 늙어버렸죠. 그래서 이 마필을 태어나기를 좀 조그만하게 태어났습니다. 직전 체중이 420kg대인데 그러나 기본 가닥은 있는 마필이죠. 예전에 셀시의 자마가 뭐 레이먼드가 2군, 뭐 후리바람 1군까지 갔죠. 예전에 최강팀이라는 마필도 3군까지 갔고요. 지금 부산에서 지금 활약하고 있는 베르다도 셀시의 자마입니다. 기본 타고난 능력이 상당히 있는 마필입니다. 9번 마 패션. 요거는 체구는 조그만 하지만은 충분히 도전은 가능합니다. 직전 스타트가 많이 늦었습니다만 끝걸음은 상당히 돋보였던 마필. 자, 6 놓고 3번, 9번 두 장으로 압축을 하겠습니다. 자, 8번 서기스타도 물론 도전은 가능합니다만은 당장의 능력으로 얘네들을 이기기는 조금 어려워 보입니다. 그래서 어차피 6번을 놓고 막권이 다 뚫리기 때문에 6번을 놓고 압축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두 막권으로 압축을 하겠습니다. 자, 1경주는 6번을 축으로 3번, 9번 두 장의 막권으로 압축을 하면서 1경주를 정리하겠습니다. 자, 2경주입니다. 자, 이번 2경주는 6등급의 1300m로 펼쳐집니다. 자, 이번 2경주는 강력하게 노려야 될 마필이 한두 있어서 제가 추천 레이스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배당판은 6번마 그랜드 체이스를 중심으로 뭐 다 팔립니다. 3번 리버스톤, 2번 드림웨이, 뭐 7번 댄싱보이, 8번 월드 위너맨, 9번마 슈프림 퀸, 10번마 빅 와일드, 이 마권 저 마권 다 팔려나가는 형국인데, 자, 먼저 6번마 그랜드 체이서는 데뷔 전에 2착을 했는데 그때 제가 강하게 추천드렸던 마필이죠. 사이먼 피어의 자마인데 스피드도 좋고 라스트 걸음이 상당히 나오는 마필입니다. 직전 데뷔 전에 경합구도에서 초반에 좀 밀렸습니다만은 종반에 역주하면서 2착을 사수했는데, 데뷔 전에 그 정도로 보여준 능력이라면 이번에는 더 걸음이 나올 수 있죠. 그리고 서승 기수까지 기술을 보강했습니다. 6번은 뭐 기본적으로 반드시 가져가야 될 마필이고요. 자, 9차권에서 제가 노리는 마필은요, 2번마 드림웨이입니다.
자, 이 마필이 8월 25일까지 경주를 치르고 휴양을 하고 나오는데, 자, 22주 만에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마필 상태 컨디션 이상 없습니다. 조교 상태 이상 없이 좋습니다. 그리고 재검 때 모습으로 봐서는 휴양을 하면서 말이 더 좋아진 느낌을 받았던 마필입니다. 1등급의 예스 퍼펙트하고 같이 주행검사를 받았는데 막 걔네들하고 전혀 꿀리지 않는 발걸음이었습니다. 최시대 기수가 주행검사 받았는데 송경윤 기수가 기승합니다. 송경윤 기수가 조교를 했습니다. 그리고 원래 이 마필은 데뷔전 때도 송경윤 기수가 기승을 했던 마필입니다. 그만큼 이건 송경윤이가 이미 주인이다. 어느 정도 점이 찍어져 있던 마필이기 때문에 송경윤 기수한테 준 겁니다. 자, 기본 순발력이 있는 마필입니다. 한센자마인데 스피드가 좋고요. 그리고 모마 소울볼트, 한센하고 소울볼트 사이에서 태어났는데 한센하고 소울볼트의 전형제 마필이 소울볼트하고 전형제 마필이 지금 아틀라스라고 지금 3군가 있는 마필이 있죠. 저 아틀라스의 전형제 마필입니다. 기본 능력이 타고난 마필이죠. 그러니까 게이트가 2번이고 아예 앞선에 붙일 수도 있고 강선입으로 두 번에 딱 붙어 나갑니다. 왜냐하면 이번 경주 선행은 해선이의 9번 슈프림 퀸하고 7번 댄싱보이가 외곽에서 선행을 나가는 그런 형국인데 송경윤 교수 게이트 2번 게이트에서 최적 전개 가능합니다. 2번마 드림웨이 노리고 들어가야 되겠고요. 뭐 현장에서 여차하면은 2번을 아예 축으로도 공략할 수 있다는 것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기본적으로 6번, 2번의 막권을 공략하시고, 자, 나머지 자 2를 놓고 여차해서 때릴 때는 9번마 슈프림 퀸, 6번마 그랜드 체이스하고 같이 뛰었던 마필, 스타트 자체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끈기도 상당히 붙어 있었고요. 자, 그리고 7번마 댄싱보이도 직전 끈기가 보강된 모습을 보이면서 입상을 했는데 이 마필도 궁극적으로 뛰어줄 마필입니다. 카우보이 칼과 모마 댄싱 디자이어, 모마 댄싱 디자이어의 자마들이 대표 자마가 월드선이라고 대상경주에서 엄청난 능력을 발휘했던 월드선이 있죠. 그만큼 7번마 댄싱보이도 이제 발걸음이 나오기 시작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1300 뛰었던 10번 빅 와일드도 늘어난 걸음입니다. 요것도 충분히 더 나올 걸음이 있는 마필이고요. 자, 해서 이번 경주는 자, 6번 그랜드 체이스 일단 뭐 반드시 가져가야 될 마필이고요. 제가 노리는 마필은 2번 드림웨이. 자, 2번을 놓고 서승훈의 6번 그랜드 체이서로 주력 때리고, 자, 받칠 때는 2를 놓고 배당을 아예 노리겠습니다. 자, 혜선이의 9번마 슈프림킨, 7번마 댄싱보이, 10번마 빅 와일드, 이렇게 변칙적으로 공략하는 것도 가능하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기본적으로 6번에 2번에 주력 맞군이고요. 자, 디펜스 할 때는 6을 놓고 디펜스 하는 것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6이 뭐 6 놓고 어차피 팔리는 마필이니까 6이 빠지고 나면은 완전 고배당으로 이어져 버리니까, 자, 2를 놓고 6번에 오히려 때리고, 자, 2를 놓고 배당권에 마필들 7번, 9번, 10번까지 공략하면서 배당을 노리는 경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이번 이 경주는 현장까지 함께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3경주입니다. 자, 이번 3경주는 국산 5등급의 1800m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가볍게 하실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이번 경주는 난타전입니다. 배당판 자체도 뭐 굉장히 난잡하게 팔립니다. 3번마 더 베스트 에버, 4번마 아스틴 마린, 5번마 럭키밴드, 6번마 닥터 캡틴, 7번마 위드스타, 9번마 BK 헌터. 제가 언급한 마필만 해도 지금 6마리죠. 3번, 4번, 5번, 6번, 7번, 9번. 자, 그 외에 10번 체스 88이라든지 1번마 굿대디도 안 되는 마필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배당판 자체가 굉장히 난잡하게 흘러가는데, 자, 일단 먼저 4번마 아스틴 마린이 3세 마필인데 카우보이 카레 잡은데 직전 6등급이었습니다만은 1600에서 걸음발이 터지는 모습이었습니다. 완전히 뭐 종반에 걸음이 더 나오는 모습으로 1600에서 6등급이었습니다만은 완전히 걸음발이 터지는 모습이었는데, 이 카우보이 카레 자마들이 이렇게 터지고 나면 굉장히 무섭습니다. 아스틴 마린, 이거 느린 편성이기 때문에 두세 번째 아니면 아예 앞에 또 갈 수 있습니다. 4번 아스틴 마린 가장 먼저 보시고요. 자, 그리고 1조에서 6번은 닥터 캡틴하고 1번 굿대디하고 같이 나왔는데, 아무래도 닥터 캡틴이 뛰었던 편성이 센 말들하고 뛰었죠. 닥터 캡틴이 선행을 나갈 수도 있는 찬스입니다. 6번 가져가셔야 되겠고요. 자, 그리고 3번마 더 베스트 에버하고 위드스타 7번하고 직전 같이 뛰었는데, 두 마필 다 부담 중량이 늘었습니다. 3번 더 베스트 에버 3kg 늘었고 7번 위드스탄 앞말인데도 불구하고 1kg 늘었죠. 같이 들어왔던 마필. 그러니까 3번, 6번, 7번이 지난번에 같이 뛰었는데 6번은 닥터캡 뛰는 부담 중량이 그대로고 3번하고 7번은 부담이 늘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6번을 먼저 보고 3번하고 7번은 디펜스. 자, 그리고 2주 만에 나오고 있는 9번마 BK 헌트도 직전 1800에 입상을 했는데 그때는 선행을 갔습니다. 가고 입상을 했는데 이번에는 게이트가 외곽으로 밀렸고 부담 늘었고 안쪽에 말들이 빠르기 때문에 이게 9번 게이트에서 넘어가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넘어가면은 굉장히 힘을 소진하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버티기가 만만치 않을 겁니다. 그래서 9번은 좀 약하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3경주는 크게 무리하지 않는 가운데 직전 걸음발이 터졌던 서승원의 4번 아스틴 마린을 넣고 6번, 3번, 7번 뭐 여러 개 되시면은 뭐 9번도 좋습니다. 9번까지 공략을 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4번 넣고 6번, 3번, 자 9번하고 제가 한두를 빠뜨렸는데 5번마 럭키밴드도 직전 종반의 탄력이 상당히 나왔던 마필입니다. 5번까지는 일단 사정권 안에 두고 가십시오. 자, 4번 넣고 6번, 3번, 7번 이 세 마권의 주력 마권으로 자 4 놓고 5번, 9번까지 사정권 안에 두고 현장에서 공략을 해주시되 가볍게 가볍게 공략하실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3경주는 현장에서 최종 정리를 다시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경주입니다. 자, 이번 사경주는 혼합 4등급의 1200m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제가 또 노리는 마필이 한두 있어서 추천 레이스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3번마 플라잉 칸. 자, 직전 승급전에 1600 도전이었습니다. 인기 모으고 입상권에서 탈락했었는데, 자, 거리 1200으로 다시금 내려왔고요. 직전보다는 상대들이 약해졌습니다. 3번마 플라잉 칸. 자, 요거는 일단은 축으로 세우고 들어가는 레이스입니다. 자, 후차권에서 여러 두가 팔리죠. 5번마 킹 애니데이, 7번 황요, 8번마 위너블 에디션, 그리고 외곽에 뭐 10번 웨이팅 포 유, 11번 넘버원 킥, 1번마 파이널 세븐 난잡하게 3번을 놓고 뚫리고 있는 상황인데, 자, 3번 플라잉카는 어느 정도 인정이 되는 마필입니다. 올드 패션도 자마인데 힘이 굉장히 좋은 마필입니다. 선행, 선입 다 되는 마필이고 게이트가 3번이고 이번 경주 맘먹으면 아예 선행도 갈 수 있는 마필입니다.
자, 3번마 플라잉카는 일단 축으로 세우고, 자, 후차권에서 노려야 될 마필이요. 8번 위너블 에디션이라는 신마입니다. 이 마필이 김혜성 기수가 올라왔는데 직전은 도윤이가 기승을 했었는데 조교를 이번에는 김혜성 기수가 직접 일요일날 강하게 시키고 나오는데 기본 타고난 능력이 상당히 있는 마필입니다. 부마가 메스테일이고요. 자, 모마가 상당히 좋습니다. 초콜레이트 브라운이라고 미국 산지에서 지금 맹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이 초콜레이트 브라운의 자마들이 미국에서 지금 한 6두가 입상도 상당히 많이 하고 맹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마 쪽으로 검증된 혈통입니다. 그래서 위너블 에디션을 우리나라에 도입했는데, 자, 그러니까 외조부는 뭐 라이언 하트가 되겠고요. 위너블 에디션은 혈통적 기대치가 더 있는 마필입니다. 자, 이 직전 데뷔 전에는 워낙에 비월 금요 경마 마지막 경주에 나왔던 3군에 가서 경주를 치르고 있는 비월 편성이었고요. 그리고 벌마의 전사라는 1조 마필이 워낙에 레이스를 빨리 끌어버리니까 그게 초반에 무리해서 쫓아가다가 퍼져버렸는데, 자, 이 마필은 주행검사 때처럼 차분하게 따라간다면은 충분히 잠재력을 폭발시킬 수 있는 찬스입니다. 3번마 플라잉칸 선행 보내놓고 김혜성 기수 곱게 쫓아만 간다면은 이거 위너블 에디션 사고를 칠 마필입니다. 자, 여기에 주력으로 때리고 들어갑니다. 자, 나머지 디펜스 할 마필 1번마 파이널 세븐 1번 게이트에서 강선입, 뭐 선행, 선입 4살짜리 1번 파이널 세븐. 자, 그리고 외곽에 10번마 웨이팅 보유는 아마 인기 마필이죠. 지난번 두 번은 제가 강하게 추천드렸는데 암말입니다. 체구가 크지 않은 암말인데 부담 중량이 3.5kg 늘어난 것이 상당히 부담이 되겠고요. 그리고 직전은 1번 게이트에서 전개가 잘 풀렸는데 이번에는 외곽 게이트로 밀렸고요. 최근에 악역을 많이 하고 있는 최시대 기수, 인기마에 굉장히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최시대 기수의 10번 웨이팅 포유 본전 정도 방어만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11번 넘버원 킥도 일단 사정권 안에는 두고 가겠습니다. 1번, 10번, 11번은 현장에서 봐서 인기 마필들은 디펜스 정도는 본전 정도는 해주시고요. 주력을 해선으로 때리고 들어갑니다. 자, 이번 4경주의 포인트는 8번 위너블 에디션이라는 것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자, 배팅은 3번 플라잉칸의 8번 위너블 에디션에 때려놓고, 자, 나머지 뭐 파칠 때는 38 때리고 3복으로 38에 뭐 1번, 10번, 11번 이렇게 공략하셔도 좋고요. 뭐 승식은 팬 여러분들이 요령껏 잘 해주시고요. 자, 나머지 말들은 현장에서 봐서 컨디션 좋은 쪽으로 디펜스만 하고 주력을 예선이 위너블 에디션 3번, 8번에 주력 들어간다는 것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4경주는 이렇게 정리를 하겠고요. 자, 5경주로 <clears throat> 갑시다. 자, 이번 5경주는 국산 4등급의 1600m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국산 4등급의 1600인데 일단은 충마에 대한 믿음을 싣고 가겠습니다. 자, 10번마 글로벌 태양. 저 3세 마필이죠. 자, 이 마필은 직전 3세 마필 대상 경주에서는 뭐 논외로 치고요. 그전 11월달 1400 뛸 때 1400, 10월달 10월달, 11월달 두 번의 경주 1400에서 괴력을 보여줬죠. 이번 경주에 나온 2번마 페가콘을 이기고 준우승 우승을 했는데 10번 글로벌 태양은 여기서는 뭐 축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서순 기수가 다시금 기승하고 있고 일반 경주고 조교도 아주 잘했습니다. 1군 마필하고 1군의 스피드 0하고 글로벌 태양하고 병합까지 하는데 뭐 스피드 0하고도 맞짱을 뜰 정도로 상태는 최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10번은 어느 정도 인정이 되겠고요. 자, 후차권에서 두 마리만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 뭐 이것저것 팔리는데, 자, 6번 YG킹. 직전 서순 기수가 기승했었는데 이번에는 현명 기수입니다. 이 마필이 공백기를 직전 극복하면서 5등급이었습니다만은 1300m를 낙승을 거뒀죠. 얘도 선행, 선입 다 됩니다. 선행을 가도 되고 뭐 따로도 가는 YG킹. 이것도 포인 마필인데 활동적 기대치가 상당히 있고요. 5살짜리이기 때문에 아낄 이유가 없습니다. 6번 YG킹. 승급전이라도 바로 됩니다. 6번. 자, 그리고 안쪽에 2번마 페가콘. 자, 10번 글로벌 태양하고 두 번이나 맞짱을 떴던 마필입니다. 자, 직전은 1600이었고, 자, 이번에는 거리 1600 다시금 도전하고 있고, 상대적으로 여타 마필들이 1600에 대한 적응이 안 됐습니다만 얘는 직전 1600 한번 경험을 해봤고, 게이트가 2번 조건이 좋습니다. 전개가 잘 나옵니다. 자, 이 마필도 카우보이 칼과 모마 유니언 채터의 자마인데 더 띄워줄 여력이 있고요. 전개가 잘 나옵니다. 그러니까 경주 전개라든지 조건이 좋기 때문에 2번 페가콘 또 일단은 가져가셔야 된다는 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나머지 팔리는 마필이 9번 블루모 승급전에 상대가 세졌고요. 8번 구디도 같은 맥락이고, 그리고 5번 한평 이지백도 구디하고 같이 뛰던 말. 그리고 11번만 세븐드래곤이 19조의 마필인데 아디오스 찰리의 자마로 뭐 더 띄워줄 여력은 있습니다. 그러나 얘도 한평 이즈백 5번하고 지난 11월 달에 맞짱을 뜨는 모습, 거의 착자 없이 머리 차이로 이기는 모습으로 봐서는 아직까지 뭐 얘네들을 당장 이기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 세븐드래곤 또 조금 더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두 더 보자면 뭐 3복 정도는 가능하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래서 이번 경주는 10번 글로벌 태양의 6번 와이즈킹, 2번 페가콘, 11번 세븐드래곤 정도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10번 넣고 6번, 2번 때리고 11만 디펜스 하도록 하겠습니다. 10번 글로벌에 6번 주력 2번하고 11번 정도만 디펜스하는 정도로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5경주도 제가 준승부급으로 추천드릴 테니까 현장 함께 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5경주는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6경주. 자, 오늘의 마지막 경주입니다. 1등급의 2000m입니다. 자, 축은 있습니다만 후착이 고만고만합니다. 지난번 같이 뛴 말들 대거 같이 나왔죠. 자, 2번마 스피드 0, 4살짜리 최강 마필 중 한두죠. 자, 이 마필 같은 경우는 지난번 2000m에서 8번 게이트에서 아예 선행을 나가서 이번 경주에 나오는 마하타이탄 7번, 소머치고 9번, 그리고 크레이지 콘티 10번, 캡틴 양키 3번 하고 다 같이 뛰었죠. 자, 이번 스피드 0은 게이트 2점 있고 아예 선행 다시 한번 나갈 수도 있고요. 뭐 따라도 가는 마필이고 뭐 선행도 가는 마필이고 스피드 0은 뭐 절정기의 마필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인정을 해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후차권에서 고만고만한데 지난번 같이 뛴 7번만 마하타이탄 지난번에는 버텼죠. 바로 뒤에 따라가서 스피드형 뒤에 따라가서 버텼는데 직전 대비 2.5kg 늘었고요. 소머치고 같은 경우는 그 재부담이었고, 소머치고는 좀 추입한다고 봐주시면 되겠고, 자, 10번마 크레이지 콘티 역시 부담이 또 1kg 빠졌고 서승 기수로 교체되었습니다. 원래 레이팅상 10번마 크레이지 콘티가 더 센 마필입니다. 부담 중량이 직전 58, 상대적으로 높은 부담을 달고 뛰었죠. 최근 두 번 58을 극복을 못하고 있는데, 자, 1kg 빠져 있고 마타이탄 2.5kg 늘었고 소머치고는 그대로고, 자, 3번마 캡틴 양키는 조금씩 회복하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 완전하게 예전의 그 모습은 아닙니다. 자, 직전 같이 뛴 7번, 9번, 10번에서 저는 이번에는 10번 크레이지 콘티가 조교 때도 걸음이 확 살아났고 부담 중량 2kg 빠졌고, 그리고 2000m 강점이 있는 마필입니다. 서승훈 기수의 10번 크레이지 콘티의 주력 마권으로 가시고요. 7번 마타이탄 보다도 9번 마 소머치고 요거하고 7번하고 요거는 현장 주로를 보고 판단합시다. 왜냐하면 선행 쪽이 유리하면은 7번, 선행이 무너진다면은 2번 때문에 무너진다면은 9번 소머치고를 받치는 게 낫겠죠. 그래서 이번 경주 어차피 이 마권 저 마권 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2번 스피드 0의 주력 한 방의 마권은 10번 크레이지 콘티, 2번 10번을 주력 마권으로, 나머지 뭐 마필들 봐서는 현장에서 봐서 받칠 마필 있으면은 받치도록 하겠고요. 주력 한 방의 마권은 2번 10번, 2번 10번의 단통 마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1월 28일 일요 경마 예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추천 레이스가 2경주, 4경주 추천 레이스고요. 승부 레이스고요. 자, 5경주도 현장에서 제가 추천드릴 테니까 5경주까지 여타 경주보다 조금 더 신경 써주십시오. 2경주, 4경주, 5경주는 현장 예상까지 함께 해주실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일요 부산경마 예상을 마치겠습니다. 저는 잠시 후 서울경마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팬 여러분 감사합니다.